안녕하세요, 박효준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곳은 귀농센터 로컬푸드 행사 이틀간 했거든요. 오늘 마지막 날이고, 어, 뭐, 그 로컬푸드를 매일매일 운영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이틀간 행사를 했습니다. 이게 판매 실적이나 이런 게 좀 좋으면 아마 뭐 한 달에 한 번이든 뭐 행사를 계속 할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를 보여드리면 맞은편에 미용실입니다. 이쪽에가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어요, 바로. 근데 좀 위치가 좀 아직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제 건물 안에 이제 골목에 자리 잡고 있어서 어, 지나다니시다가 뭐 보일 수는 있어도 어, 찾기는 좀 애매한 위치입니다. 그래도 그래도 귀농인들이 몇 년간 한 오, 육 년간 계속 군, 군에 문의하고 해서 그래도 어, 귀촌 센터가 생겼고요. 그 안에 이제 자그맣게 로컬푸드 귀농인들이나 농업인들이 좀 판매할 수 있게끔 로컬푸드 겸 어, 귀촌 홍보 이런 센터를 군에서 만들어 줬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틀간 행사에서 <laughs> 이 앞에 진열해 놓고 홍보 겸 행사 판매도 하고 있고요. 예, 보시면 대부분이 다 귀농 뭐 십 년차 하신 분들이에요. 뭐 농업, 여기 완도 토박이 농업인 분도 있고요. 안내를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이는 것들은 다 원산지가 완도 거고요. 고구마, 청각, 완도답게 다시마, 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 옆에는 제 어, 건, 표고 슬라이스랑 예, 육수용 진열해 놨고요. 요거는 목이버섯입니다. 흰 목이라고 해서 어, 까만 목이보다는 좀, 어, 좀 성분이 더 좋은 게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약으, 약으로 뭐 약겸한 건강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많이들 드시고요. 요거는 일반 목이버섯입니다. 목이버섯은 말려도 어, 미역하고 거의 비슷하게 백 퍼센트 다시 돌아옵니다. 그래서 목이버섯의 특징이 말려놨어도 백 퍼센트 돌아온다는 거, 어, 참고해 주시고요. 완도는 유자가, 유자랑 비파가 유명해요. 유자가 지금 이렇게 있고요. 이건 생목이버섯. 여기는 완도 막걸리입니다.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막걸리가 없어져 갖고 좀 아쉽긴 한데, 이건 저도 처음 보는 건데 장아찌래요. 꼬시래기, 톳, 그 다음에 미역, 미역 줄기에서 이렇게 장아찌로 소포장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요거는 흑염소 같아요. 흑염소 진액 같은데, 완도에 약산이라는 곳이 있어요. 거기가 흑염소로 많이 유명한 곳입니다. 그래서 아마 거기서 이제 진액을 내서 진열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여기 센터장님이시고요. 음, 감하고 키위네. 완도도 제주도랑 조금 비슷하게 온도가 따뜻해서 이렇게 귤이, 그리고 레드향 뭐 이런 것들이 재배가 가능해요. 귀농하시는 이제 선배님이 계시는데 지금 귤하고 키위를 재배하고 계십니다. 여기 보시면 이 귤은, 어, 특징이 여기 보면 한라봉하고 감귤하고 개량한 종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좀 작지만 모양은 한라봉처럼 생겼. 저도 처음 보는 건데 신기하네. 모링가, 소금, 소금인, 예, 소금이네요. 모링가는 저도 잘 몰라서 뭐라 설명을 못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이게 비파나무예요. 저도 완도로 내려와서 처음 접해본 과일인데 비파라는 과일이 있어요. 이게 금방 물러서, 어, 현지나 아니면 가까운 곳에서만 드실 수 있고 위로 유통이 잘 안 돼요. 아니, 그래서, 음, 가공품 같은 것들은 아마 접하실 수 있는데, 어, 완도에 오시면 꼭 비파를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네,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.
여기 비파나무가 한 오 년, 칠 년 되면 열매를 맺는데, 어, 노란 자두 크기만 한 거? 노란색인데 맛이 생각보다 많이 달아요. 일단 이렇게 여기 이만큼 진열대랑 요 앞쪽 부분하고 이렇게 규모는 작지만 그래도 네, 규모는 좀 작지만 그래도 생겼다는 것에 의미를 좀 많이 두고 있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정규숙님이시구나. <laughs> 아, 비파 맛이요? 약간 제가 먹어봤을 때는 그 망고? 망고의 단맛하고 자두에 조금 약간 새콤한 맛? 예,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저도 완도내라서 처음 먹어본 거라, 어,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, 비파가. 근데 이게 전라남도 이 밑에 지방에서만 생으로 많이 드실 수 있어요. 이게 금방 뭐 하루 지나거나 좀 지나면 금방 물러져서, 어, 위에서는 아마 비파 구경하기가 힘드실 겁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작게마나 생겨서 뿌듯하고 기분이 좀 좋습니다. 저 귀농인들하고 이제 또 좀 더 열심히 좀 부지런히 좀 활동을 해서 더 좋은 곳으로 좀 이전하기를 바라고요. 어, 저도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려고 이렇게 행사 때 앞에 나와서 진열하고 지금 있습니다. 이 점심시간이라, 어, 사람이 <laughs> 아직 없지만 조금 있으면 사람들이 오겠지. 아무튼 점심 맛있게 드시고 안녕히 계세요.
왔다, 회장님 와서 하나 걸어주시오.